야란은 원충이 150에서 돌아가게 된다고 하더라도 절연입니다. 세포 성배는 당연히 물원소 성배보다는 별로인 상황이 많죠. 근데 보옵션이 저처럼 많이 잘 붙은 거 있으면은 껴도 된다고 봅니다. 어차피 절연 4세트를 간 이상 피해량 공급이 좀 되기 때문에 보옵 상황 가지고 뒤집을 수는 있어요. 많이들 오해하는 게 그거잖아. 몽키님, 야란이 출시되고 봤더니 원충을 200%까지 요구하지 않는 거예요. 막 150도 굴러가는 거야. 그러면 몽키님, 저 행추랑 늘 같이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라이덴이랑도 같이 쓸 거기 때문에 원충을 덜 챙기고자 하는데 그럼 150% 밑으로면 절연포보다 다른 게 좋나요? 그래도 저는 절연포라고 봐요. 절연이라는 세트 옵션이 원충을 많이 챙기는 애들만 효율이 좋고 아닌 애들은 효율이 안 좋다가 아닌 성유물이거든. 그 이유가 기본 100% 있는 거 있지. 여기도 이미 피해량 25%를 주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원충을 120% 챙기는 애들 130%를 챙긴다고 해도 절연포가 무조건 비벼버려. 근데 이것도 조건이 있어. 궁극기가 핵심인 친구들. 얘들은 말할 이유도 없어. 행추랑 야란 이런 애들은 궁극기 딜 비중이 엄청나게 높잖아. 특히 항릉 같은 경우는 90%가 궁극기 딜 비중이란 말이야. 이런 애들은 솔직히 원충이 한 150% 돼도 130% 돼도 무조건 절연이거든. 피해량만 주는 게 아니잖아. 애초에 절연이 2세트에 원충 20%가 붙어있어요. 그래서 옵션 양을 따져봤을 때 그 양을 비교를 하고 세트 옵션을 뭐가 더 좋을지 비교를 해야 돼서 결국에 이 주는 옵션 양이 너무 커서 이 궁극기 딜 비중이 높다면 그 친구가 원충을 높게 요구하지 않더라도 결국엔 절연이었거든. 계산해보면. 근데 심지어 미코도 실제로 원소 스킬과 원소 폭발의 딜 비중이 반반이었어요. 근데 나 이때도 미코가 절연포를 끼는 게 조금 더 좋다고 했었죠. 그 이유가 뭐겠어? 그냥 기본 수치 때문에 그런 거야. 기본 수치를 너무 많이 줘. 그 원충 수치가 20% 주는 것도 있고. 야란은 제가 밑 계산해드렸죠. 명함 기준에 전무를 끼게 되면 원소 폭발이 전체 차지하는 딜 비중이 84%입니다. 그 수치양을 비교해드리면 눈에 확 보입니다. 절연은 원충 20%에 150%니까 0.25죠. 원소 폭발 피해량 37.5%의 피해량입니다. 비슷하게 비교해 볼 수 있는 비교군이 뭐가 있죠? 왕실의 몰락이 있겠죠. 왕실 20%, 몰락 20%니까 여기에 원충은 없어요. 원소 스킬 피해량 15%, 원소 폭발 피해량 35%야. 자, 그럼 여기서 비교해야 되는 거 원폭 피해량이 2.5% 손해를 보고요. 대신에 원소 스킬 피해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원소 스킬 피해량이 올라갈 건데 전체 딜 비중에 궁극기가 84%란 말이야. 그러면 나머지 16% 중에 조준샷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 단순하게 10%만 생각을 해도 10% 딜 비중 차지하는 딜을 위해서 15% 올려봤자 효율이 이게 당연히 10분의 1이지. 단순 계산만 해도. 그럼 이 원충 20%랑 요거랑 따져가지고 뭐가 더 좋을지 저울질을 하는 건데, 그래서 이 원충 양도 있기 때문에 결국엔 이게 원폭 피해량 35%랑 원소 피해량 15% 올려주기 때문에 요렇게 두 개만 비교할 게 아니라 요렇게 비교가 들어가야 돼. 원충까지 해서. 그 당연히 이쪽이 절연 유리해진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엔 야란이 원충 요구 수치가 낮아지든 높아지든지 어쨌든 간에 결국엔 야란은 절연포가 제일 좋을 수밖에 없어요. 원충 요구 수치 때문에 결정이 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절연들 다들 오해하는 게 뭐다? 원충 요구 수치 가지고 절연을 결정내야 된다라고 다들 오해하는 거고, 근데 실제 수치 계산을 통해 가지고 보게 되면은 원소 폭발의 딜 비중을 보고 결정 내리는 성유물이에요. 수치가 너무 높기 때문에. 그냥 원소 충전 효율이 130%여도 몸폭의 딜 비중이 본인이 때리는 전체 딜량 중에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면 원충 수치가 낮아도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요게 잘못됐어요, 인식들이. 원충이 높은 애들만 절연을 낄 수 있다가 아니에요. 라이덴 자체적인 딜을 뽑기 위해서 공포보다 원충이 효율이 좋으니까 원충을 300%까지 챙겨라. 뭐 예를 들면 어획 같으면 공포보다는 원충이 낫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종종 들었었거든, 사람들 사이에서. 그리고 전물을 꼈을 때 효율이 더 올라가도 이게 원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 원충을 엄연히 챙겨야 되는 캐릭터가 있다면 단점을 보완하는 게 목적이에요. 라이덴의 경우는 이렇습니다. 250%에서 270% 사이에 원충을 챙기라고 하지만 엄연히 이 친구 딜링 봤을 때는 이미 250%만 되는 순간부터 라이덴이 원소 충전이 잘 굴러가서 사이클이 잘 굴러가기 위해 챙긴 수치지, 라이덴을 절연 세트랑 라이덴 특성과 라이덴 전물을 이용해서 딜을 올리기 위해 챙긴 특성이 아니란 말이야. 270%가 좋을까요? 250%가 좋을까요? 물어보는 사람들 중에 더 세질라 그러면 원충을 챙겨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이게 엄연히 따지고 보면 세지긴 세지는데 공포가 더 세죠. 세팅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250%부터 라이덴 원충을 챙길 때는 0.9의 딜증 효율을 가지고 있어요. 절연 세트에 대한 관점, 단점에 보완하기 위한 게 목적인데 이 초기 수치를 너무 높게 잡은 거예요. 미호가 너무 높게 잡았어요. 그래서 120%, 130% 되는데 딜 비중이 뭐 80%다 이러면은 절연이야 그냥. 그래서 뭐 여튼 절연은 이렇게 보고, 야란 같은 경우에는 원충이 150%여도 걔가 뭐 130%가 되어도 결국엔 절연포가 제일 센 세트 옵션이 될 거예요. 대신에 이렇다고 절연포를 고집해라는 뜻은 아니고, 절연 파밍이 힘들거나 절연 안 뛰고 싶은데 저 그러면 야란을 천암이나 몰락이나 왕실 가지고 퉁쳐가지고 세팅을 해도 될까요? 당연히 해도 되지. 근데 이때 본인 상황을 봐란 말이야. 성유물 이때까지 모아뒀던 거, 과거에 다른 친구 팀에서 띄워뒀던 걸 다 뒤집어 봤더니 없어. 천암, 몰락, 왕실 3개 중에 옵션이 엄청 뛰어난 게 없어. 그런 상황인데도 천암이랑 절연을 섞어 뛴다든가 왕실 섞어 뛴다든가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굳이. 다른 캐릭터가 겹치지 않는 이상. 야란 세팅에 절연포를 안 주고 다른 걸로 퉁치려고 하는 사람들은 본인이 지금 현재 주머니를 봤더니 이미 있는 거야. 뭐가 있는 거야? 보급이 너무 좋은 게. 이럴 때만 절연포를 포기하고 차선택 성유물을 선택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체력 성배를 좋잖아요. 몽키니 체력 성배가 더 좋기 때문에 준 것이냐? 아닙니다. 나 이 성배가 너무 좋잖아. 이미 가지고 있어. 나 새로 파밍을 한 게 아니야. 야란을 이제 파밍 해볼까 하고 주머니를 봤더니 성배가 너무 좋은 게 있는 거야. 이 보옵션을 따라올 만한 물성배를 먹을 자신이 없어 난. 이게 치피가 14가 아니라 치화기 14예요. 그래서 이 옵션 양이 너무 많은 거야. 이게 보옵션 스코어를 따졌을 때 물성배 좋은 거 지금 가지고 있는 거랑 비교를 해도 저게 내가 볼 땐 3에서 4스코어 더 좋아. 그래서 나는 물성배를 안 끼고 얘를 끼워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저도 물성배가 차이가 이렇게 많이 안 벌어지고 한 2스코어 정도 선에서 벌어지는 성배가 등장하게 되면 다시 물성배로 변경하긴 할 겁니다.
결국엔 절연 봅니다. 얘 원충 많이 요구할 거로 보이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시계에 체력이 아니라 원충 들어가는 걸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그냥 어차피 전무 뽑는 사람들은 특히나 체력이 좀 있고 특성에 체력이 좀 있어요. 이렇게 있어서 전무 아닌 사람들이야 뭐 어차피 원충 무기를 낄 거니까 체력 낄 수 있어서 큰 걱정할 필요가 없고, 전무 끼는 사람들 중에 이거 원충 들어가는 걸 딜이 많이 빠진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야. 절연 준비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고, 원충을 좀 많이 챙기다 보니까 체력을 상대적으로 포기해야 되는 입장이어서 피해량을 포기하는 경우는 많이 없잖아. 근데 원충과 체력은 시계에서 저울질을 하기 때문에 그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체력이 조금 더 효율이 좋아질 수밖에 없던 게.